허무의 장벽을 뛰어넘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허무의 장벽을 뛰어넘어. 우리 사람이요, 이 땅에서 고난받고 어려울 때 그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위로잖아요. 그런데 그 위로, 우리가 기다리는 그 고난 중에 위로가 찾아오지 않을 때 인간이 어떠한 상태로 들어갈까요? 인간의 이 영적인 코마 상태, 허무함을 쫓는 상태로 인간들은 빠지게 되어져 있어요. 내가 기대하고 내가 바라는 모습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들려지지 않고 채워지지 않아서 내 마음의 위로가 되지 못할 때, 특별히 신앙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인가? 하나님은 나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가? 라는 그러한 질문들을 던지며 허무한 그 상태의 것들을 바라고 살아가는 존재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욥기 이십일 장의 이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 욥이 그러한 자기의 허무감을 쫓는 이 죽음이다라고 하는 그 허무한 상태로 몰입하는 그러한 욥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은요, 자신이 위로받기 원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응답받길 원하는데 하나님은 욥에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욥기를 일 장부터 일 장, 이 장에 그에게 닥쳐온 모든 고난의 일 뒤에 삼 장부터 반복되어지는 친구들과의 그 논쟁 가운데서 하나님 여전히 그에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욥기는 사실 삼십팔 장에나 가서야 하나님이 폭풍 속에서 그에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그에게 질문하시는 상태로 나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삼십칠 장까지는 하나님이 그에게 어떠한 말도, 그가 던지는 질문 앞에서도 하나님 침묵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상태가 계속되니까 욥의 마음 가운데 이제 혼란이 오는 거죠. 그가 혼동스러워하는 겁니다. 믿음이 있고 신앙이 있는 매우 아주 본이 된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의롭다라고 여겼던 그러한 사람들도요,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고 고난은 점점 점점 가중되게 그의 삶을 덮을 때는요, 이러한 영적인 코마 상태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오늘 구하는 모습들이 바로 이 죽음이다라는 것. 결국에 그들이, 친구들이 자기에게 말하고 있는 그것들에 대해서 어, 자신이 비방하고 비난하는 그러한 모습들의 친구들에게 자신이 논리적으로 그것을 반박하고, 그러면서 결국에 이 죽음이라는 것을 통해 자기의 위로를 삼는 이 삶의 모습의 욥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안에요, 우리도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고난받을 때, 우리가 내 뜻대로 내 일이 안 되고 하나님이 나에게, 나에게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 위로 없음의 상태를 느낄 때 우리도 이런 위기에 빠질 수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 속에 욥을 통하여서 욥이 빠졌던 허무한 자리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우리가 어떻게 그 자리들을 영적으로 극복해 나가야 되는지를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허무의 장벽을 뛰어넘어 오늘 욥이 빠진 허무한 것, 바로 첫 번째로요, 결코 멸망하지 않는 악인의 삶에 대해서 어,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욥이 가진 오해 중에 하나입니다. 욥의 친구들은요, 인과응보와 권선징악을 외치며 악인은 반드시 그들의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심판받는다, 멸망한다라는 사실들을 강조하고 있었어요. 이 친구들은 계속해서 그러기 때문에 오늘 네가 받는 고통, 고난은 다 너의 죄의 결과야. 너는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해. 그리고 그것을 벗어나려면 너는 하루속히 회개해. 라는 것이 그 세 친구들의 공통적인 논지였어요. 그런데 오늘 그 친구들 앞에서 그가 또 뭐라고 발언하고 있습니까? 십칠 절과 십팔 절이에요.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서 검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 욥이 뭐다, 뭐라고 말합니까? 이 악인의 등불이 꺼짐 같다라는 것은요, 이미 십팔 장 오 절에서 빌닷이 외쳤던 말이에요. 악인의 등불은 꺼질 거야 라는, 악인은 반드시 어, 죽게 될 거다, 심판받게 될 거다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악인들은 재앙을 받게 될 거라는 것도 이미 소발과 엘리바스가 이미 그들에게 말했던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악인이 그렇게 번성하고 번영하고 활개치는데 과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얼마나 어, 그것들에 대해서 심판하셨냐라는 이러한 질문의 이야기를 지금 욥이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가지고 있는 영적 상태를 우리가 알 수 있죠. 십팔 절에도 보십시오. 그들이 바람 앞에 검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이, 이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그들이 바람에 날아가는 겨와 같은 것들로 과연 몇 번이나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들을 이렇게 만드셨니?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하나님이 그들 안에서 심판하지 않으신다라고 느끼는 거죠. 어, 욥을 붙잡고 있는 이 하나님에 관한 이해가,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도 살았는데 하나님 여전히 내게 말씀하시지 않고 내 고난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것 가운데서 하나님은 악인을 형통케 하시는 분, 악인을 냅두시는 분, 악인을 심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다라고 그가 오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믿음을 잘 지켰지만, 물론 지금도 뭐 믿음을 잘 못 지킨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거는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이에요.
인내하고 참고 우리가 인간적인 그 자리에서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게 찾아오는 고난의 자리에서 우리가 그 어려움들을 맞닥뜨릴 때 우리가 버티고 버틸 수 있는데 그 시간이 점점 점점 길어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도 욥처럼 이런 불평을 할 수 있고요. 이런 질문들을 하나님께 던질 수 있는 거예요. 이 고난이 이제 그만 그쳤으면 좋겠는데 그치지 않는 그 상태가 될 때는 하나님께서는 악을 허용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악을 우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악을 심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우리들 스스로가 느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욥은요, 이러한 이 허무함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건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시지 않는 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고 저 악인들을 더 사랑하시는 건가라는 자기만의 그 궁금증이 더 터져나오게 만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오늘 욥이 이렇게 말하는 건요, 그의 친구들이 악인은 반드시 망, 멸망할 거다라는, 망할 거다라는 그의 친구들의 말에 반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오늘 자신 있게 자기가 힘을 내서 외치는 것은요, 악인은 고난 때에도 안전하고 잘되고 형통하는데, 그리고 인과응보라는 그 지배도 받지 않는 게 악인의 삶이다라고 그가 말하는 거잖아요. 자기 스스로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 고난 중에서 벗어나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 벗어나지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다 보니 스스로가 이런 허무함에 빠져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악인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그 진리의 말씀, 우리가 믿어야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혼동하게 되고 헷갈리게 되고 의심하게 된다라는 사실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충분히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이러한 위기 가운데 놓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가 고통받을 때는요, 내가 받는 고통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어두워지고 힘들어하는 그 나의 삶의 모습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그냥 내 눈앞의 것들, 내 상태의 것들, 이것들만 집중하다 보니요, 하나님의 말씀, 붙잡아야 하는 그 결정적인 진리, 하나님의 말씀, 악인은 반드시 심판받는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우리가 의심하게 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욥이요, 여기에서 멈추면 되는데 또 멈추지 않아요. 욥이 이러한 허무함에 빠지고 나서 또 어떻게 나아갑니까? 오늘 말씀 두 번째를 보면요, 욥이 어떠한 상태로 가냐면요, 욥은 죽음으로 자신의 위로를 받으려고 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 허무함에 빠진 그의 자신 스스로가 어떻게 나가냐면 오늘 말씀 이십이 절 이후에 죽음이라는 것들을 통하여서 자기가 위로를 받으려고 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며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이십오 절에 어떤 사람의 마음에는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십육 절입니다. 이 둘이 매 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아멘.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에 나와 있는 그 말은요, 이 세상에는요 인생을 살아가는 두 가지 인간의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나온 대로 번영을 누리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 나온 대로 고난을, 고난을 겪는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는 그 고난을 느끼는 사람의 인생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에 말한 대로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바로 죽음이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모두 다 죽는다라는 거예요. 욥이 오늘 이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욥이 오늘 이것을 강조하는 것, 부하든 가난하든 죽기는 매한가지다라고 말하는 그 이유가 뭘까요? 자신의 고통이 끝나지 않고 자신이 허무한 것을 쫓으며 살아가는 것에 그의 결론은 결국에 죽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내가 위로라도 받겠다라고, 차라리 내가 이, 내가 죽어서 내가 그냥 위로를 받는 게 하나님 지금 낫겠습니다라고 그가 자신의 삶의 모습을 간구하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게 허무한 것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심판이다라는 것을 오해하고 착각하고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는구나, 악인을 심판하지 않는구나라는 그러한 어긋난 생각에 이르렀던 자가 자신을 위로하고 자신의 이 고통이 끝나는 마침표로 이 죽음이라는 것을 선택하려는 이 삶의 자리에 이르는 오늘 욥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요, 여러분, 이 욥이 이해하는 것처럼 나의 생애의 끝이 그냥 죽음으로, 죽음으로 그냥 차라리 내가 위로받는 게 낫겠다라는 이 고난 속의 부르짖음을 우리가 할 때가 있어요. 우리도 고통이 극심하고 힘들 때 어떤 생각들 하는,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찾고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지 않는다라고 느낄 때, 이 고난이 멈춰지지 않는다라고 내가 느낄 때, 희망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때 인간은 이러한 절규에 빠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요, 가장 먼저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허무한 이 허무의식을 벗어나셔야 합니다. 이 허무라는 장벽을 뛰어넘으셔야 돼요. 고통이 끝나지 않는, 않는 것 가운데서 하나님이 안 계신다라고 생각하는 이 삶의 오류의 생각들을, 신앙의 그 어긋난 자리들을 깨우쳐 버리셔야 돼요. 우리 인간이 가장 기본적으로 질문하는 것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는가 계시지 않는가에 관한 질문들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죠. 우리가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그분은 한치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어요. 다만 죄에 빠져 살아가는 인간들 스스로가, 그들 스스로가 자신의 삶의 형편이 어긋날 때, 하나님께 도움을 못 받는다라고 느낄 때, 내 삶이 풀리지 않을 때 하나님이 없다라고 믿는 우리들의 완악한 인간의 마음이 문제라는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오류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우리 인간에게 모험을 거신 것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게 뭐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 결국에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섬길 수도 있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선택. 그런데 그 선택은 자유의지 받은 저와 여러분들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을 수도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 선택, 그 자유의지는 하나님이 우리들 각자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가 믿지 않는가의 모든 것의 마음가짐, 그거는 바로 우리들의 마음에 달렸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오늘 욥이 허무함에 휩싸여서 죽음이라는 그 끝자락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그 자리에 이른 것, 사실 신앙적인 모습으로 보면은 무언가 안타깝고 무언가 부족해 보이고 아쉬운 모습이에요. 의롭다라고 세상 가운데 인정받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며 살았던 욥인데, 그런데 한순간에 맞이했던 자신의 고난 가운데 그 고난이 계속되는 그 자리 속에서 결국 그가 붙잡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손을 놓아버리는 것과 같은 그 허무한 인생 때문에 결국에 자신이 죽어버리는 게 낫겠다라는 그 어긋난 자리에 서고자 하는 그의 간구를 보면서, 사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도 내 고난이 그치지 않을 때, 내가 너무 힘들 때 우리도 이러한 결정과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사실 이 자살이라는 게 이 신앙적인 측면에서는 죄잖아요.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젊음의 생애에 가장 잘 나가던 때에도 그들이 그러한 선택을 하게 되는 이유는 결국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허무라는 이 장벽을 뛰어넘지 못해서 그의 최종적인 선택은 죽음, 그 끝자락에 가서 내가 죽어야만 이 고통이 끝나겠구나, 멈추겠구나라는 이 헛된 생각을 품고 살아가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온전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고, 하나님을 오해한 것 때문에 허무함에 휩싸여서 내가 신앙생활하고 아름답게 하나님의 그 길을 걸어가는 그것에 장벽이 되어서 넘어지는 인생이 아닌, 이 장벽을 뛰어넘는 인생으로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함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속에서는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합니까? 오늘 세 친구가 우리가 계속해서 욥기에서 보여주듯이 그냥 죄라는 것이 인간의 죄냐 누구의 죄냐, 이것을 자꾸만 인과응보적인 것으로 그 죄에 대한 결과로 사람들의 인생을 수놓아 버렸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은요, 죄라는 것들을 가장 미워하시는 하나님 맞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은요, 그러한 죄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사실을 가리워서는 안 돼요. 오늘 세 친구는요, 그 뒤에 것은 가려버린 채 죄인인 그 욥의 그 모습 하나만, 그것만 지적하며 빨리 너가 죄를 졌기 때문에 너가 지금 이 고통 등을 당하고 너의 모든 소유가 사라지고 자식들이 죽고 그렇게 간다라고 이야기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까 오늘 말씀 십구 절에도 보면요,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이 정확히 보면 어떤 말이냐면 이게 욥의 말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이 그 죄를 죄, 자녀들에게 물려준다라고 말하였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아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그 뒤에 말한 대로 그에게 갚으실 것이다. 하나님은 죄인에게 그 죄값을 치르게 하실 거야. 자녀들에게 물리신 하나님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게 욥의 입장인 거예요. 이게 그냥 십구 절 구 절만 딱 읽으면 아, 이 죄악이 자녀들에게 대물림이 돼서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지만 오늘 욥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요, 욥이 주장하는 것은 그 죄는 반드시 죄인에게 돌아갈 것이다. 그래서 이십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요, 그에게, 죄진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그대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길 내가 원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느냐? 사람이 죽을 때 자기 가족들을 돌볼 수가 있겠니? 이렇게 얘기하면서 결국에 이제 죽음이라는 것으로 나아가는 그 인생, 허무한 인생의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생각과 이 기준들로 말미암아 오늘 새 친구들이 욥을 놓고서 너는 죄인이니까 너는 그러한 결과가 너에게 당연한 거다라고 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라는 것들을 깨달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이 죄에 대해서 이게 누구 거냐 누구 거냐 이것을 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죄 너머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시려 하느냐가 우리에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구 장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논쟁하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죄인, 앞을 못 보는 자, 그 사람의 어, 그것이 누구의 죄 때문인가, 부모의 죄 때문인가, 아니면 그의 죄 때문인가라고 이야기하는 그 제자들의 이야기. 그때 예수님이 그들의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그들이 아주 어리석은 한 전제를 붙잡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어떤 전제입니까? 이 죄가 누구 거냐라는 요구에만 초점을 하는 거예요. 그들의 말에는 이미 이 죄에 대한 전제 다 깔려 있습니다. 결국에 그들이 말하는 그것은 굉장히 폭력적인 것들이 되는 것이죠. 부모의 죄야? 아니면 그 사람의 죄야? 결론은 이미 그들 가운데 전제라는 것들로 다 깔아놓고 나서 도대체 이 죄가 누구의 것인데 라고 말하는 것. 여러분, 우리는요, 이 전제를 버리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러한 시련을 주신 거, 예수님이 그래서 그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그것은 누구의 죄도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죠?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나타내고자 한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이 죄가 누구의 것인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죄라는 이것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죄를 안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또 이 죄를 바라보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기를 원하는가, 이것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 시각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우리들을 이 땅에 창조하시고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살게 하실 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죄 가운데서 허우적거리면서 힘들게 힘들게 살아가는 것들을 그렇게 바라셨을까요? 아닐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늘 평안으로 가득하길 원하시지만, 그런데 인간의 그 악함 때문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허우적거리고 죄 가운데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살아가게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결국에 중요한 것은요, 그러한 삶 속에서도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기대해야 하는 것, 그것은 여러분 어떠한 것입니까? 하나님은 허무한 존재가 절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받을 때 내게 찾아오는 생각처럼 내게 침묵하시니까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구나라고 그렇게 바라보는, 악인은 그냥 냅, 냅두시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은 온전히 오늘도요, 이 악이 넘치는 세상 속에서, 악이 들끓는 세상 속에서, 악이 판을 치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그의 사랑을 나타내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잘 드러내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욥이요, 이러한 생각들을 살고 가다 보니 마지막에 어떤 생각까지 가냐면요, 자기 안에 커지는 자아가 자꾸만 드러나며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삐딱한 마음까지도 그에게 찾아오게 되는 거. 그게 이십칠 절 이후의 말씀이에요. 이십칠 절 이후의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안다. 뭐라고 말합니까? 야, 내가 너희들, 내 친구들, 너희들이 나한테 말하는 거 내가 니네들이 계획 다 알거든.
내가 다 보이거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구 절 이후에 뭐라고 말하면, 야, 길가에 가서 한번 물어봐. 어? 하나님이 분노하면 재앙을 내려도 언제나 악한 자들은 살아남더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 라고 이제 삐딱선 타면서 얘기를 하는 욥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러면서 삼십일 절에 뭐라고 합니까? 악인을 면전에서 비난하거나 그들의 행위대로 갚아줄 사람이 누군가라는 이 의심의 자리까지 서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이 절에도 악인이 죽어 무덤가에 가도 그 무덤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더라. 악인이 죽어서 장례식 할 때도 장례식장은 사람들이 막 팍팍 넘치더라. 내가 보니까 악인은 그냥 형통해. 하나님 그들 안 건드셔 라고 이렇게 삐딱선까지 타면서 나아가는 이 욥의 모습들, 그렇게 이야기하는 욥의 모습을 바라보며 허무함에 쌓여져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인간의 아주 연약한 모습들을 바라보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오늘 욥의 모습처럼 이런 허무의 장벽을 뛰어넘지 못해서 그 벽에 부딪히는 인생 정말 많습니다. 신앙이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저는 한 끗 차이라고 봐요. 근데 그 한 끗이 정말 어려워요. 그 한 끗을 뛰어넘으면요, 엄청난 믿음의 폭발력 있는 삶이 일어날 수 있는데 우리가 이 삶을 나가기까지가 정말 힘들어요. 맨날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우리가 부딪히는 것들을 들여다보면요, 늘 반복적인 것들이 내 안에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그 반복되는 내가 끊어내지 못한 내 쓴뿌리, 내가 뛰어넘지 못하는 쓴뿌리가요, 늘 내 인생에서 문제가 되고 어려움이 돼서 나를 괴롭힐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그러한 나 자신을 바라보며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 왜 악한 사람들은 다 그냥 가만 냅두시고 하나님 나에겐 관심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따지실 겁니까? 저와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 가운데서도 우리들의 견고한 믿음의 신앙을 지켜서 이 허무의 장벽을 뛰어넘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삶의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은요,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들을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기 원하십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우리의 기준, 우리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오직 우리에게 펼쳐진 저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그 변하지 않는 마음을 하나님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에 넘치게 하옵소서 기도드립니다.